안녕하세요. 대리만족 카리뷰의 이대리입니다. 현대 팰리세이드가 드디어 페이스리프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페이스리프트된 팰리세이드의 옵션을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전체적인 옵션보다는 추가된 옵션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팰리세이드의 등급 구성을 보면요, 그전과 동일합니다. Exclusive 등급부터 브이아이피 등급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옵션적으로는 캘리그래피 정도 가면 풀옵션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브이아이피 등급부터는 의전용 차량에 가깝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가격은 개별 소비세 인하를 적용했을 때 기본 칠 인승 기준으로 삼천팔백육십칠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오천육백삼십팔만 원까지 책정이 되어 있고요. 그전 모델과 비교를 해보면 Exclusive 등급은 이백삼십이만 원, 프레스티지는 이백팔십구만 원, 캘리그래피는 사백사십오만 원, 브이아이피는 사백오십오만 원이 비싸졌습니다. 그전 모델은 팔 인승이 기본이었는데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를 하면서 기본 칠 인승으로 변경이 됐고요. 선택에 따라서 팔 인승 좌석을 선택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어쨌든 금액만 봤을 때는 꽤 많이 인상이 됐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가격만 올린 건 아니고 안에 있는 옵션도 많이 추가를 해줬습니다. 그거는 뒤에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디젤 이 점 이는 이 금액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를 추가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많이 팔리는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이기는 하지만 이제 팰리세이드도 캘리그래피 정도만 선택하더라도 오천만 원이 넘어가는 차량이 됐습니다. 외관을 보면요, 외관은 그렇게 많이 바뀌지는 않았습니다. 전면부 위주로 변경이 됐고요. 꽤 괜찮은 디자인으로 바뀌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랜저처럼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완전히 다르게 바꿔버리면 그 전에 있던 모델은 구형 모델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가치 보존이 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는데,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그전 모델을 타시는 분들도 그렇게 크게 구형이라는 느낌을 받지는 않을 것 같아요. 솔직히 사오천만 원 주고 차를 구매를 했는데 삼, 사 년 만에 완전 구형 느낌을 받아버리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기분 좋을 리가 없겠죠. 그런 점을 생각을 한다면 이런 페이스리프트 차량들은 기본 디자인을 어느 정도 보존을 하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내장 디자인을 보면 내장 디자인도 크게 달라지지는 않았습니다. 마감이 조금 더 고급스러워진 느낌은 있는 것 같네요. 대표적으로 달라진 부분을 보자면 스티어링 휠이 투톤이 적용이 됐습니다. 이 투톤 스티어링 휠은 모든 모델에 적용되는 건 아니고요. 캘리그래피에서 웜 그레이 내장 색상을 선택을 해야 적용이 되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사이즈도 커졌고 에어 벤트 송풍구도 이런 식으로 이어지는 형태로 변경이 됐네요. 이런 에어 벤트 부분은 투싼하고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이런 식으로 에어 벤트를 이어서 바깥에 있는 캐릭터 라인까지 이어주는 게 현대에서 많이 밀고 있는 디자인입니다. 대부분 현대나 제네시스 차량들은 안에 있는 에어 벤트 송풍구 라인이 바깥 캐릭터 라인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외장 컬러는 총 일곱 가지 컬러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에메랄드 펄 컬러는 캘리그래피 전용 컬러입니다. 현기차에선 이런 그린 계열의 컬러를 많이 밀고 있는데 인기는 그렇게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내장 색상은 익스클루시브에서는 블랙 한 가지 색상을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프레스티지에서도 블랙 한 가지 색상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프레스티지에서 컴포트 옵션을 선택할 경우에는 버건디랑 웜 그레이 색상도 선택이 가능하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캘리그래피는 별도의 전용 색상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블랙, 브라운, 웜 그레이 색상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다음에 타이어 휠 크기를 볼 텐데 기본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십 인치 휠로 휠이 커지게 됩니다. 캘리그래피는 캘리그래피 전용 휠을 사용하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이 십팔 인치 휠의 디자인이 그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솔직히 조금 짜증나게 디자인을 한 것 같아요. 휠 때문이라도 프레스티지로 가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안에 내비게이션은 기본 적용입니다. 그전에도 기본 적용이었는데 그전에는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이 기본 적용이었다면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를 하면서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으로 내비게이션 사이즈가 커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클러스터는 기본 사 점 이 인치 클러스터가 적용되고요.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는 프레스티지 등급 이상부터 적용되게 됩니다. 일단 여기서 보면 아시겠지만 기본 적용되는 클러스터도 그렇게 나쁘지 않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제는 바늘 계기판은 나오지 않는 추세고요. 대부분 가운데 엘시디를 넣고 양옆에 전자식으로 마감을 하는 형태입니다. 일단 클러스터도 별도의 선택 옵션은 구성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십이 점 삼 인치 full 엘시디 클러스터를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무조건 프레스티지 등급 이상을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추가된 옵션을 살펴보면요. 일단 Exclusive 등급의 smart cruise control이 기본으로 적용이 됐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도 당연히 기본으로 지원을 해주고요. 다중 충돌 방지 제동 시스템도 추가를 해서 출시를 했습니다. 헤드램프는 기존의 프로젝션 타입으로 제공이 됐었는데 이번부터는 기본 모델에도 엘이디 헤드램프 들어가게 되고요. 이중접합 차음유리도 이 열까지 적용이 됐네요. 그리고 클러스터는 원래는 바늘 계기판이었는데 앞에서 보여드린 사 점 이 인치 전자식 계기판으로 바뀌었고요. 시트 인승은 기본 칠 인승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팔 인승으로 변경하는 것도 가능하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그전 모델 기준으로는 칠 인승 시트가 삼십만 원 정도 더 비쌌기 때문에 굳이 인승을 변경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공기질 센서 추가가 됐고요. 스피커도 원래는 여섯 개에서 두 개가 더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사이즈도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으로 더 커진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다음에 이제 프레스티지로 넘어가게 되면 발수 적용 앞유리 도어가 적용이 됐고요. 클러스터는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가 기본 적용으로 바뀌었습니다. 그전에는 옵션을 선택을 해야 full 엘시디 계기판이 적용이 됐는데 페이스리프트 된 팰리세이드는 이제는 기본으로 적용이 되는 모습이에요. 운전석 전동 시트 방향도 늘어났고요. 그리고 시트 관련 옵션들이 업그레이드가 됐네요. 이 열에는 통풍 시트까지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키도 이 단계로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핸드폰과 연동이 되기 때문에 휴대폰을 통해서 문을 열고 닫는 기능도 가능하고요. 마지막 캘리그래피로 넘어가 보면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추월시 대항차랑 측방 접근차에도 반응을 하게 바뀌었고요. 그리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도 이 단계가 기본 적용되는 모습이네요. 이런 것들 때문에 가격이 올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르고 모션 시트도 적용이 됐습니다. 원래는 제네시스에서 사용되던 시트 옵션인데 이제는 팰리세이드에도 적용이 된 모습이에요. 원래 이 시트 옵션 자체가 굉장히 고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옵션들이 캘리그래피의 가격을 사백만 원 이상 인상을 시킨 것 같아요. 그리고 디지털 센터 미러가 적용이 됐는데 디지털 센터 미러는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룸미러에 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기능은 트래버스에도 들어가 있는 기능이고요. 삼 열에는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뭐 세부적인 옵션들이 더 들어가 있기는 한데 요 정도만 짚어드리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택 옵션 부분을 보면요. 일단 팰리세이드가 굉장히 기본 옵션을 강화를 해서 출시했기 때문에 선택 옵션을 굳이 선택할 필요가 없는 차이기는 합니다. 그래도 만약에 선택을 해본다면 에센셜 플러스 옵션을 한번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surround view 모니터랑 각종 시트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Exclusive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에센셜 플러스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프레스티지에서는 선택할 만한 옵션이 더 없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도 기본으로 적용을 해주고 surround view 모니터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굳이 선택 옵션을 선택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시트 관련해서 이제 시트 색상이 욕심이 나시는 분들은 컴포트 정도 선택을 할 수가 있겠죠. 여기에 데이터 준비 중이라고 나오기는 하는데 컴포트를 선택을 하셔야 유색 시트가 선택이 가능하고요. 시트도 굉장히 많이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가격인 것 같아요. 백팔십만 원이 작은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망설여지는 건 사실이고요. 테크 플러스 옵션으로 가게 되면 빌트인 캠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같이 엮여 있습니다. 이것도 조금 짜증나는 옵션 구성인데 빌트인 캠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선호도가 높은 옵션이 아닌데 이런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같이 엮어놓는 바람에 인질로 잡혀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가격도 이백만 원으로 만만치 않은 모습이네요. 솔직히 헤드업 디스플레이 때문에 이백만 원을 태우는 건 쉽지 않은 얘기죠. 물론 크렐 사운드가 엮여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비싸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을 것 같고요. 캘리그래피에서는 뭐 딱히 선택할 옵션이 없습니다. 모든 옵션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다행히 빌트인 캠은 따로 빠져있는 모습이네요. 일단 옵션을 굉장히 많이 추가해주기는 했지만 전작과 비교했을 때 선택 옵션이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소비자 입장에서는 희소식으로 받아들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자인 자체도 많이 변경이 된 게 아니라서 그전 모델을 사신 분들도 그렇게 씁쓸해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봐주시기 바라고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